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금비를 산타까지 그려봤죠. 오늘은 제가 금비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은 준비물은 연필, 컴퓨터용 사인펜이랑 네임펜, 그 다음에 모나미 매직입니다. 자, 먼저 연필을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금비의 눈부터 그리고 얼굴을 그리려면 확인이 필요한데요. 지우개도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U자에서 금비 눈은 그려볼 건데요. 금비 눈은 U자에서 U, 큰 U를 그려주세요. U. 영어 U 아시죠? U자에서 여기를 끝에 살짝 좀 길게 해서 스케치 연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펜선을 입힐 때 너무 두꺼우면 지울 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스케치를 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에 자, 금비 이제 금비 얼굴 먼저 여기에 동그라미를 그려서 눈을 그릴 건데요. 이제 금비 얼굴을 먼저 잡고 해볼 거예요. 여기 끝에를 살짝 휘어지게 굽은 다음에 올라가 주세요. 계속. 그 다음에 여기를 약간 띄워주세요. 연하게. 여기도 띄워주고, 여기도 약간 휘어주고, 그리고 볼을, 자, 그리고 여기다 뿔을 그릴 건데요. 뿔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세모로 반듯하게 그려야 금비의 뿔이 됩니다. 다음 금비가 볼이 살짝 튀어나와 있죠? 거기서 이렇게 볼을 여기 이렇게 그려주시면 금비가 볼이 살짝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죠? 반대쪽도 똑같이. 귀를 이렇게 기준선에 따라 그려주세요. 이 반대쪽도 똑같이. 자, 입을, 웃는 얼굴을 여기서부터 하나, 둘 이렇게 해주고 코를 그려주세요. 금비 코는 다 아시죠? 눈썹을 이렇게 약간 휘어지게 하나, 둘, 셋. 반대쪽도 하나, 둘, 셋 하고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금비 눈을 그릴 건데요. 끝에 약간 붙어있게 그려주시고 여기서 멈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여기는 띄어져 있고 여기가 약간 붙어있어요. 금비 눈이. 그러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금비 눈이 이렇게, 금비 눈을 처음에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잡아줘야 금비 이 부분을 이제 지워주면 금비 동그라미가 되는데요. 자, 이제 금비 눈에 이렇게 금비 눈에 이제 햇빛이 쬐인 것처럼 세모를 그려줄 거예요. 햇빛이 쬐인 것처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나, 왼쪽도 이렇게. 자, 그럼 이제 금비 얼굴이 다 완성됐어요. 리본을 그려줄 건데요. 리본을 그리실 때 네모나게 그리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세모를 그리듯이 이렇게 리본을 작게 그려야 돼요. 여기까지 크게 그리면 이가 힘들어가니까 이렇게 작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뾰족하게 하면서 둥글게 그려주세요. 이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지 마시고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래야 리본이 약간 겹친 모습 같이 되니까. 그리고 위에 올려주시고 이제 금비 리본도 다 완성됐는데요. 이렇게 치마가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려주시고 하나, 둘, 금비 옷을 그려주시고 여기는 이걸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가락을 그려줄 거예요. 리본 끝에서 손가락이 와가지고 새끼손가락 하나, 하나, 둘, 셋 하고 세모를 그리듯이 손가락을 반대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그리고 그려주세요. 그 다음 발도 하나 내렸다가 하나, 장화처럼 발을 그려주세요. 금비 발을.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려주세요. 일단은 무시개를 이렇게 밑에 중심으로 한 다음에 내려주세요. 밑으로 박스를 만들듯이. 그 다음에 세모로 한 다음에 둥그렇게 또 세모로 한 다음에 세모로 한 다음에 둥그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가 붙는 것이 좋아요. 무시개처럼 보이니까. 그리고 볼은 연필로 스케치하지 마세요. 금비 볼을 보시면, 금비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금비가 볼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색깔로 금비 볼을 색칠해주려고 합니다. 자, 이제 스케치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테두리를 해줄 건데 테두리를 할 때는 약간 연하게 해야 됩니다. 연하게. 눈은 진하게 해주시고 여기 부분은 하얀 부분은 아예 다 눈썹에 여기 하얀 부분을 다 색칠해주세요. 네임펜으로 색칠하면 밖으로 삐져나갈 경우가 있으니까 이걸로 색칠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삐져나가지가 않아서 테두리 할 때가 되게 편해요, 여러분. 햇빛에 조인, 햇빛에 찍을 것처럼 그 세모도 다 테두리 해줍니다. 코와 귀, 그 다음에 지우개가 왜 필요하냐면요, 여러분. 지우개가 왜 필요하냐면, 이 밑그림을 그리고 연필에 지저분한 자국을 다 지워줄 거예요. 그래서 지우개가 필요해요. 자, 볼을 이렇게. 자, 이제 귀를 그려주고, 리본 약간 여기는 약간 연하게 테두리 해줘야 돼요. 위로 올려주는 것처럼. 그리고 손가락도 따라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무리시계는 따라 그리지 말아주세요. 무리시계는 선이 없기 때문에 따라 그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네임펜은요, 펜선을 입히는 게 아니라 눈을 색칠해줄 때 필요해요. 네임펜이. 여기를 한 번 더 테두리를 해주세요. 네임펜으로. 여기를 한 번 더 테두리를 해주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테두리를 해주세요. 왜냐면 이 검은색 유성 매직으로 하면 눈이 밖으로 삐져나갈 확률이 커요, 되게. 그래서 튀어나가지 않게 네임펜으로 색칠하는 것이 좋습니다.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꼼꼼히 잘 색칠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각도에 따라 매직이 아니라 네임펜으로 여기 하얀 부분도 남김없이 꼼꼼히 색칠해주세요. 여기도 여러분 서두르게 빨리 색칠하시면 튀어나갈 확률이 있으니 천천히 살살 색칠해주세요. 전 여러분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 빨리 색칠하는 건데 여러분은 천천히 색칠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금비를 그릴 때. 그러면 금비 눈도 다 완성되었어요. 그 다음에 검은색 매직, 유성 매직을 준비해주세요. 여기다 펜선을 입힐 거예요. 이렇게. 펜선은 겉부분만 입히는 거 잘 아시죠? 그러니까 안 부분 입히지 않고 겉부분만 잘 입혀주세요. 이렇게 펜선을 다 입히지 말고 이렇게 펜선을 입혀주세요. 여기서부터 와가지고 그럼 금비 펜선 입히기도 끝! 그 다음에 제가 노란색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 햇빛에 쬐인 눈 먼저 색칠해주세요. 그래야 이게 자주자주 까먹어요, 이게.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신문지 왜 되냐면 유성매직 여기로 이렇게 번져요. 펜선 입힌 것도 여기 번졌죠. 색상이 번지지 않게 신문지를 대고 그리는 걸로 합니다. 꼼꼼히 칠해주세요. 지금 매직이 없어, 유성 매직이 별로 없어서 잘 안 나오는 거지만 여러분은 매직을 문구점이나 그런 데 가면 이게 팔아요. 이걸 사서 색칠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 그림자를 넣을 건데요. 그림자는 살색으로 넣을 거예요. 살색으로 넣을 거라서 금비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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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넣을 거예요. 그림자를. 좀 더 색칠해주고 아, 맞다. 지우개로 지워줘야죠. 여러분 지우개로 지워줍시다. 여기에 펜으로 선을 그려주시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연한 핑크, 진한 핑크가 있을 거예요. 그럼 진한 핑크로 리본을 색칠해줄게요. 그 다음에 핑크색으로 볼을 그려줄 거예요. 동그라미를 여기 우선 그려주고 색칠해주세요. 꼼꼼하게. 색깔이 별로 없어서 잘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은 웬만하면 꼼꼼하게 색칠해주셨으면 합니다. 색깔 넣고. 좋아요. 금비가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그림자를 넣어볼 거예요. 그림자는 살색으로 귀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가면서 코에도 넣어주고 귀에도 세모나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바구니 손잡이를 내리는 듯이 여기 다 모두 색칠해주세요. 세모나게, 여기 세모 그리듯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리본에도 그림자를 넣어요. 24색 유성매직에 보면 연보라색이 있을 거예요. 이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주세요. 다음에 회색으로 금비 다리에 그림자를 넣어주겠습니다. 동그랗게. 여러분 오늘은 금비를 이렇게 하면 금비를 완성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금비를 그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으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